고대 중국에는 탐이라는 괴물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먹어치우는 탐에게 만족이란 없습니다. 지상의 모든 것을 먹어치운 뒤 하늘의 태양까지 먹어치운 탐은 먹을 게 없어지자 결국 자신의 몸까지 먹어치우고 맙니다. 열정가 타입은 탐욕스럽게 자극을 추구합니다. 이 탐욕스러워 보일 만큼의 커다란 열정은 자기 자신을 갉아먹게 되기도 하는데요. 재밌을 만한 일들을 실컷 벌려만 두고 주워 담지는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식을 낳아만 두고 사랑을 제대로 주지 못하는 부모의 역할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예를 들어서 드래곤볼의 손오공이 전형적인 이 느낌이죠. 신나게 싸울 수만 있다면 부인이고 자식이고 다 내팽개치고 뛰어나가죠. 심지어 부인에게 손찌검까지 하고 아들을 사지로 내몰기도 합니다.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말이죠. 뭘 해도 잘하는데 진득하게 하나만 꾸준히 하지 못하는 타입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노력파 주인공에게 열등감을 심어주는 천재형 조연 라이벌 캐릭터로 사용할 때 효과적으로 쓰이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우동이즘.
음악가가 꿈인 바둑이와 우동이가 국내 최고 음대에 입학했습니다. 피아니스트가 꿈인 육 번 충성가 타입 바둑이는 하루 열두 시간씩 기본 위주의 연습을 합니다. 칠 번 열정가 타입 우동이는 다양한 악기에 관심이 있고 센스도 좋아 모든 악기를 금방금방 배웁니다. 바둑이와 우동이는 대학 기간 내내 대학 축제 무대 위에서 승부를 벌입니다. 하지만 승부는 언제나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우동이 무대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바둑이의 피아노 연주 하나만으로는 다양한 악기를 번갈아 가며 연주하는 우동이에 비해 너무 볼거리가 없었기 때문이죠. 졸업 후 바둑이는 안정적인 연주의 피아니스트로 음악계에서 조금씩 인지도가 쌓여갑니다. 못 다루는 악기가 없는 우동이는 반대로 무엇 하나 월등히 잘 다루는 악기가 없었습니다. 하나만 붙잡고 후벼 파볼 끈기 또한 없었으므로 음악에 대한 열정은 식어버렸고 결국 다른 길을 찾아 떠나갑니다. 칠 번 열정가 타입인 우동이는 지루하고 틀에 박힌 걸 싫어합니다. 매일 몇 시간씩 기본 연습만 하는 바둑이를 비웃으며 급조해 개발한 창의적인 연주법으로 축제 무대를 휘어잡으며 즐거워했을 겁니다. 육 번 충성가 타입인 바둑이에겐 어떻게 해도 이길 수 없는 우동이의 존재가 커다란 벽처럼 느껴지고 열등감의 원천이 되기도 했을 겁니다. 무대의 승부를 들여다보자면 일, 이 학년 때 처참히 말렸을 테고 삼 학년 때쯤엔 그래도 졌지만 잘 싸웠다 정도, 사 학년 정도 때는 나름 치열한 공방까지 갔다가 아깝게 졌을 겁니다. 하지만 졸업 후 음악 인생에선 결국 승리자가 되죠. 재능충에게 승리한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같기도 하고요. 이들이 만약 게임을 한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우동이의 계정엔 레벨 육십에서 팔십 정도의 모든 직업의 캐릭터들이 즐비해 있을 테고 바둑이의 계정엔 레벨 구십구에 단 하나의 캐릭터뿐일 겁니다. 만약 칠 번 열정가 타입을 주인공으로 사용한다면 끈기가 부족한 천재 캐릭터로 활용할 수 있겠죠. 풍부한 경험과 다양한 능력을 갖춘 실력 있는 탐정 캐릭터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치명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으나 변덕이 죽 끓는 바람둥이 캐릭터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예인으로는 노홍철, 짐 캐리, 스티브 잡스, 조영남, 로빈 윌리엄스, 잭 니콜슨 등이 이 부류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우동이즘.
어서오세요. 어, 저 민트 초코 주세요. 네. 아, 아니 잠깐만요. 딸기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베리베리 스트로베리로 주세요. 아, 네. 아, 잠깐만. 초코도 맛있을 것 같은데 딥초코. 아니 엄마는 외계인 주세요. 아니 잠깐, 바닐라. 아니 펌킨 푸딩. 아니 피스타치오. 아니 허니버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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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이 새끼야.